반갑습니다. 코인 강남입니다. 오늘은 이제 업비트 기준 주요 코인들에 대한 기술적 분석 빠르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비트코인, 두 번째 샌드박스, 세 번째 이더리움, 네 번째 웨이브 코인에 관련된 차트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고요. 자, 저는 구독자분들 모두가 코인으로 강남의 집 한 채는 마련할 수 있을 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정진해 나갈 예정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참고로 오늘 살펴볼 두 번째로 살펴볼 샌드박스 코인 같은 경우에 호재는 자, 알파 시즌 3 여름 중 출시 예정이니까 이 일정 참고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무료 추천 코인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우리 유튜브 댓글 고정 댓글 확인하셔서 우리 무료로 카톡방에서 지금 실시간 대응 전부 다 타이밍 다 잡아가고 있으니까 함께 하셔서 수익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이제 비트코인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이제 비트코인이 박스권의 등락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일봉상의 흐름 먼저 보시면, 자, 이제 빅테크의 조정, 그리고 나스닥 조정, 그리고 비트코인의 조정, 뭐 이런 이슈들이 더불어지면서 맞물려지면서 지금 비트코인이 2350 구간을 찍고 지금 이중바닥을 다지고 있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지금의 구간은 아무래도 고가 8천만 원 기준에서 마이너스 거의 뭐 60% 이상 좀 조정을 받은 상황이기 때문에 8천에서 2600까지 마이너스 굉장히 크게 조정을 받은 상황이기 때문에 저 과매도 구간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과거에도 자, 우리 과매도 구간 한 세 번 정도 이렇게 한 일정 수준의 뭐 조정이 있은 다음 이 박스권을 다시 돌파하는 시점부터 이 돌파 시점의 구간을 지지 구간으로 바뀌면서 8천까지 다시 좀 회복을 했었던 부분들이 있고, 실제로 이 박스 상단, 단기 박스 상단의 지지, 그리고 여기 이탈 시점에 더 낙폭, 그리고 이 구간에서의 또 지지가 나타났었고, 또 여기를 이탈한 시점부터는 여기가 또 저항으로 바뀌게 되기 때문에 자, 지금의 구간에서 비트코인의 좀 중기적인 관점에서의 저항은 3,600만 원입니다. 그리고 3,600만 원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그리고 3,600만 원을 제가 여기 표기를 해보도록 하고, 그럼 단기적으로는 얼마냐에 대한 부분인데요. 자, 이 구간이 될 것 같아요. 2,850만 원을 뚫어내야, 그래야 그 다음에 3,000, 3,600까지 우리가 좀 추가 시세를 노려볼 수 있는 상방이 열리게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과매도 구간 한 번 나왔고 두 번 나왔고 그런 세 번 정도 나왔다가 이게 방향이 결정되게 될 텐데, 그 방향이 위로 틀었을 때 본격적인 상승의 신호탄은 자, 여기 2800 그리고 자, 3천만 원 구간 비트코인 대세 상승의 시작은 네, 조만간 RSI 지표 3중바닥 다지고 나서 2850에서 3000만원 돌파 시 이제 대세 상승의 시작이 될 수 있다. 그리고 이때는 네, 그 다음 목표가가 네, 그 다음 3600까지 상방이 열려 있다. 네. 그리고 이제 밑으로의 주요 지지선에 대해서 좀 브리핑을 드리도록 할 텐데, 자, 4시간 분봉상으로 보시면, 자, 6월 19일 우리 2350에서 자, 2500만원 수준의 네, 그 지지 구간이 굉장히 중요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밑으로는 2500에서 2500만원 구간, 2350에서 2500만원 지지 여부 중요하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네, 우리 샌드박스 코인 보도록 할게요. 자, 샌드박스는 여름에 호재가 예정되어 있어서 자, 이번에 만들어지는 바닥에서 저가 매수 타이밍 잘 관찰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최근에 이제 작년 12월 달에 이제 메타버스 NFT 이런 쪽으로의 이슈가 막 시장 이슈가 막 부각이 되면서 자, 매기가 굉장히 크게 유입됐다라는 거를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구간 세력들 매집이 굉장히 크게 들어온 것으로 확인되고, 자, 과거에 2300에서 2000원 구간, 그리고 이 직전에 그 저점, 상승 전의 저점이 750원 구간이에요. 그래서 자, 이렇게 보시면 자, 750원 구간을 깨지 않는 선에서 과거의 시세를 반납한 저점이 만들어졌고, 그리고 1200, 1300원, 750원 이 가격이 네, 지금 굉장히 매력적인 저가 매수의 좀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부분, 네, 좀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우리 차트 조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차트를 좀 확대해서 보시면, 자, 우리가 과매도 구간이었던 구간들이 바로 여기 구간, 여기 구간, 그리고 여기 구간인데, 자, 과거의 시세를 반납하면서 만들었었던 저점은, 자, 첫 번째는 여기였어요. 근데 자, 여기 구간을 이탈하면서 더 큰 낙폭을 보였으나 다시 회복을 했기 때문에 여기 구간, 네, 1250원 구간의 지지 여부가 현재로서는 샌드박스 중요하게 됐고요. 자, 단기적인 목표가 이제 2,000원까지 이제 상방이 열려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2,000원이 원래는, 네, 여기가 원래 지지 구간이거든요. 원래는 지지를 해줘야 될 구간이고, 그리고 여기 구간, 자, 2,600원 구간도 원래는 자, 지지를 해줬어야 되는 구간인데 주요 지지선을 이탈하고 2,000원의 지지선도 이탈하니까 여기가 저항으로 자리를 했었던 부분들이 확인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위로는 현재 구간에서 여름까지 1차적으로는 2,000원, 네, 현재 시점 기준 위로 2,000, 2,600, 네, 이렇게까지 좀 상방을 네, 보시고, 그리고 밑으로는 현재 구간 기준 1250원 네, 지지선 네, 중요. 그리고 여기 깨면은 750에서 네, 직전에 이제 저가 영역대가 자 750에서 자 여기가 이제 980, 950원 네, 구간입니다. 그래서 네, 이제 950원의 지지 여부 네, 그리고 1250원 이탈 시 네, 950원까지 하방 열림. 그래서 950에서 네, 750 깨지 않고 반등하는 타이밍, 여기가 저가 매수 기회다. 이거를 좀 미리미리 공부하셔가지고 실시간 추적해서 다음번에 저가 매수 기회 잘 포착하시면 좋은 코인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더리움 네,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이제 하락을 이끌었던 네, 이슈 중에 하나가 루나코인, 테라코인과 그리고 네, 그 다음 이제 이더리움이었죠. 이더리움이 이제 대출 서비스에 관련된 문제들이 또 생기게 되면서 자, 여기서 지금 네, 굉장히 큰 낙폭을 가져가게 됐는데 다행히 자, 직전에 저가를 깨지 않는 선에서 저점을 높여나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현재 기준으로 자, 130만원과 자, 115만원 구간의 지지받는 여부가 중요하고요. 자, 이더리움 밑으로 네, 130만 지지 여부, 마지노선 네, 115, 120만원 지지 여부가 중요한 상황이고, 자, 이더리움도 똑같습니다. 여기 직전에 고가 라인들, 자, 여기 직전에 자, 165만원을 뚫어냈을 때 네, 그리고 나야 위로 215까지 네, 상방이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 박스권, 자, 165만원의 과거에 이제 저항을 뚫어내야 그 다음 상방이 215까지 열리게 되고요. 215만원을 또 뚫어내야 그래야 또 위로 상방이 또 열리게 된다라는 부분 체크하시고 네, 추가 대응 진행하시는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위로 네, 165만 돌파해야 그 다음 상방이 215만원까지 열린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고, 자, 웨이브 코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웨이브 코인도 저희가 50% 이상 좀 수익을 냈었던 종목인데, 자, 아마 여기 이쯤에서 공략을 했던 것 같아요. 6월 달에 이쯤에서 공략해가지고 단기간에 한 30에서 50% 정도 수익을 빵 터트렸었던 코인이 웨이브 코인이 되겠는데, 자, 정확하게 목표가 9,500원 제시해드린 거 달성했던 부분들 과거 유튜브 영상 통해서 다 기재돼 있고요. 저희 카톡방에서 다 네, 진행을 했었던 코인입니다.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정확하게 예측을 해드렸고요. 자, 일단은 우리 웨이브 코인 같은 경우는 자, 고점이 자, 여기서 공략해서 여기서 이제 수익을 냈었는데, 자, 저점이 낮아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추세선을 그어보도록 하면은, 자, 다시 한번, 자, 5,000원 후반 6,000원대까지 빠진다. 네, 6,000원 근방까지 빠지면 여기가 저가 매수 기회고, 다시 자, 튀어 올랐을 때 여러분들 수익 챙기기 좋은 코인이니까, 자, 과매도 구간, 과매도 구간, 과매도 구간, 또다시 과매도 구간 왔을 때 공략했다가 튀어 올라서 수급 붙으면 매도, 튀어 올라서 수급 붙으면 매도, 그리고 아직 튀어 오르지 않았지만 뭐 매수 기회를 주든 아니면 바로 튀어 오르든, 튀어 올라서 여기 한계를 보이고 거래량 줄어들면, 네, 그때는 네, 매도 관점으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에서는 자, 이제 뭐 단기적인 이제 목표가 뭐 위로 뭐 8,000원에서 9,500원 정도 뭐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저는 개인적으로 네, 한 6,000원대까지 조금 더 조정받는 거 기다렸다가 네, 뭐 신규 혹은 재공략 혹은 추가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위로는 단기 8에서 9,000 목표, 이렇게 저항, 네, 여기 저항 받았던 게 조금 더 낮아질 거예요. 왜냐면 여기 물려있는 사람들 때문에, 매물대 때문에 8,000에서 9,000 정도로 네, 목표가, 단기 목표가 설정해서 네, 딱 튀어오르면 8,000원, 9,000원 일단은 익절하고, 그리고 남은 일부 수익분으로 추이 보다가 거래대금 꺾인다, 차익 실현 떨어진다 하면 그때는 네, 전량 익절하고 그 다음 추천 코인으로 다시 시세를 노려보는 형태로 네, 매매 전략 세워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주요 코인들 4가지, 비트코인, 샌드박스, 이더리움, 웨이브 코인에 대한 간단한 차트 분석 진행해 봤습니다. 자, 이야기들은 주요 변곡점에 대한 부분들 체크하셔가지고 대응 전략 세우시는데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샌드박스 코인 여름에 호재에 예정되어 있는 부분 체크하시고, 무료 추천 코인 타이밍 정확하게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 통해서 카톡방 입장해 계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